준환이 형 자꾸 버스 타려고 나 저격하지 말라.
어, 팀, 어, 팀배. 아, 씨. 아, 근데 미안해, 선창아. 진짜 태물클럽 그 영입 일 순위가 너야.
아, 형님 소리가 나야?
조심해.
아, 진짜?
어.
아, 이, 나, 나 아직 나 잘한 적도 없는데 벌써 퇴물이야?
지금 눈독 시게 드리고 있어.
나, 나 잘한 적도 없는데 벌써 퇴물이야?
그래서 태물인 거야. 음, 전성기가 없으니까 태물인 거야.
아, 전성기 없어도 퇴물인 거야? 전성기 한 번만 밟으면 안 되나?
어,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난 일 초였어.
알았어, 내가, 내가 퇴물, 퇴물 이선창 할게.
아예 없는 게 낫더라.
어.
음, 칼국수 해도 돼.
어, 내가 퇴물.
칼국수가 좀 더 어감이 좋긴 해.
안 돼, 안 돼. 칼국수는 안 돼. 칼국수는 약간 태준이 형의 기운이 남아있기 때문에 안 돼, 안 돼. 그, 그거 남아있으면은 트레이스 하다가 자꾸 뒤져. 펄스 맞고. 안 돼, 안 돼.
그럼 조만간 일단 가입 신청 넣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시그마 대가리 안 돼. 오리사도 대가리 안 돼. 상대 힐러궁 이빠이 쳤어요. 오리사 피엘이야.
아, 시그마 떨어고 났네?
야, 트레 간다,
야,
그래 간다.
선창아.
트레 뒤에.
컷. 준비 컷.
그래서 필.
여기 이 층에 나랑 시그마 잡을 사람 없네?
나 가는, 나 가는 중, 나 다 왔어.
저 거점 밟고 있어요. 체력도 없는데 일단.
잡았어.
와, 진짜 게임 너무 잘한다. 위도 미쳤다 지금.
아이, 같이 잡으면 좋잖아. 케이디에이 먹으라고.
이거, 이거 이렇게 혼자 게임해도 되는 거야? 이거 팀 게임인데?
지금 딜 은임.
어디서, <laughs> 어디서 칼, 어디서 자꾸 태물, 태물이 짖는 소리가 나는데?
이렇게 혼자 게임, 이렇게 혼자, 이거, 이거 혼자 게임하면 안 되는데? 이거 혼나는데 엄마한테. 엄마가 팀 게임 같이 가라 했단 말이야.
아, 내가 전화해뒀어.
아, 전화해뒀다고?
걱정하지 마. 어.
레전드네 그냥.
야야야, 카이저 조심해. 리퍼 왼쪽.
야, 둠피. 어?
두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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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미필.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뒤에 뭐 돌았다, 선창.
그거 잡았지, 잡았지.
홀리 씨.
나랑 시그마 잡을 사람. 시그마 필.
나 리퍼 봄.
뒤 둠피 가는데?
어머?
잘 가요?
어머?
어, 안 가네? 까비?
형 저걸 왜 살려줘요?
우리 시프트 없는데.
케이디 떨궈야 되는데.
우리 시프트.
아, 아 이러면 이러면 딜러 할 맛 너무 잘 너무 나지.
이런.
오늘 오늘 일 등 찍어야겠다.
방금 너의 그 말이 살면서 후회하는 순간 탑쓰리에 들 거야 이제.
야, 뭔 소리야. 일 등 찍는 거 가뿐하지. 아, 오늘 켜낭하면 조져?
진짜 리얼로 이선창 오늘 안에 일 패 가면은 내가 일본 갈 때 비행기 값 내줌.
숙소값은?
엠빵이에요.
어, 잠깐만 형 이십구. 아, 이거 토비님 듀오 관리 안 하시네.
맞지? 안 되겠다. 통수 쳐야겠다. 야, 김모형도 같이 가기로 했어.
아, 삼 인 큐였어?
음, 아, 카이저님 귓말로 같이 가고 싶다고요? 같이 오세요.
아, 사 인 큐, 사 인 큐 된 거야? 사 인 큐 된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지, 좋지.
어, 뭐, 뭐, 뭐라?
아, 제발, 아, 제발요, 아, 제발요, 아, 아파요.
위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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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우.
위도 어디야?
위도, 왜, 어, 그거 아래.
뒤에, 야, 시그마 뭐야, 이거?
위도 필. 어, 구슬 한 번만요. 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케이.
야, 리퍼 나왔다.
어, 이러면 더 쉬울 것 같은데 오히려.
에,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아, 간다?
잠깐만.
쟤네 리듬이라 좀 빠, 빤스를 쳐야겠네.
왜 안 맞지?
쟤네한테 끌어주.
아, 아다리 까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끌 수 있어 끌 수 있어.
아, 이거 이거 <laughs> 압박
오우.
어우야.
압박 가능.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어우 주방 막.
아, 우리 위도우 게임 너무 재밌게 하는데? 나 저렇게 뒤에서 딜만 넣고 싶다.
형 그럼 지금 집 가서 아나로 바꿔요.
어, 이거, 이거.
그럴까?
오리사 필! 오리사 필! 토비님, 오시, 루, 오리사, 오리사! 새끼.
Fire.
어 근데 위도 재밌겠다. <laughs> 아 씨발 나도 저렇게 쏘고 싶다.
둔피, 둔피, 둔피 여기 구석에서, 이 새끼.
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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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아, 살았다.
가는 길에 꼼짝만 해줄게요 이거. 어우 나이.
가랭이, 가랭이 세게 때렸어. 나이스. 다 올려버리고.
홀리 쉣.
하지만 내 딜각은 막혔고.
룰루루루루루루 제발 루슈. 우와. 쏴줄게.
어, 어디가? 어디 가려고? 루시 어디 가려고?
아, 루시 뭐해? 아, 루시 뭐해?
<laughs>
어, 마음 아파.
<laughs> 뭐야, 저 모이라. 모이라 왜 이렇게 신났어?
하지마.
모이라 왜 이렇게 신났어?
이천삼 년생이면 지금 몇 살이지?
이천삼 년생?
이천삼 년생이면 열, 열일곱.
야, 그, 야, 씨발 그때도 사람이 태어났구나.
와,
왜 그래? 내 동생 이천오 년, 오 년생이야.
부럽다. 주민 뒷자리 삼으로 시작하겠네.
벌써 피 일. 피님. 어 꼼짝만 없는데 그거.
폴링, 폴링! 어, 나이스. 야, 게임 혼자 하는데?
아, 너무 맛있고, 너무 맛있고, 진짜 너무 맛있고, 진짜 이거보다 맛있을 수가 없다.
아, 한 길막 길막.
어, 나이스. 이 킬 먹었고.
아 맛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윈스턴 챙겼고.
<laughs> 아 이빨 다 썩겠어 정말.
아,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맛있.
아 때 끊을 게 없네.
아, 리퍼가 올 것 같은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인스톨 랩.
어, 뭐, 모이라.
야, 오,
고마워.
어,
있었다고. <laughs>
오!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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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야, 야. 어, 왜 뭐야, 개꿀!
에이, 뭐, 비트 안 써도 되겠지만, 그냥 쓸게.
오케이.
No one can hide.
어허, 끝났고.
뭐야, 궁 다 써, 다 써, 그냥 다 써, 다 써. 뭐야, 뭐야. 이거 봉고 때문에 살았다. 역시 카이저. 날 믿었구만.
이러다 이거 밀려면 캡 써야 된다.
궁 다 써버렸어, 지금.
이거 밀리면 진짜 진모형 정치 십 가능. 비트 썼으면.
에이, 뭔 소리야. 에, 레킹볼 봐- 해킹 좀 해봐.
<laughs> 레킹볼.
다, 내가, 나, 내가 오는 거 다 잡으면 레전드인가? 누가, 누가 자꾸 나 미는데?
레킹볼 담당 일진 갑니다.
트레, 트레 오른쪽이다. 아, 왼쪽.
여기 있어.
들어갔고.
레킹볼 뒤에서 구른다.
트레 우주공항 갔다.
여기.
거점에 레킹볼.
들어갔고.
어?
트레 돌았고, 트레 뒤에 있고, 뒤에 있고.
야, 레킹볼 바, 트랩 밟았는데, 거점에?
트레 잡았고.
어, 내 건데? 나이스, 내 거.
<laughs> 케이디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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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나이.
어.
그것도 있는 것 같긴 해, 근데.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시그마 대가리 안 돼. 오리사도 대가리 안 돼. 컷. 준비 컷.
형 저걸 왜 살려줘요?
우리 싶었는데.
케이디 떨궈야 되는데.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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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뒤에, 야, 시그마 뭐야, 이거?
또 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까?
오리사 필! 오리사 필! 토비님, 오시, 루, 오리사, 오리사!
저 어디가? 어디 가려고 루?
님, 어, 꼼짝 마면 돼, 그거.
폴링, 폴링! 어, 나이스.
어, 뭐, 모이라.
야!
고마워?
오, 야, 야, 이거, 이거, 이거
어.
아, 야, 야!
이거, 이거.
어, 왜 뭐야, 개꿀!
거점에 레킹볼.
들어갔고.